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리플 XRP가 드디어 최고점을 뚫어 주었습니다. 역시 알트코인 대장코인다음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더리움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외에 스텔라루멘, 온도파이낸스 등 모든 알트코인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흑기가 너무 길고 길었던 코인 시장에도 드디어 불장이 온것 같습니다. 리플 XRP가 그중 상승세가 가장 좋은 모습인데요. 리플 홀더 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 작금의 알트코인 불장이 언제까지 지속될 거냐? 그리고 리플을 도대체 이번에는 언제 매도해야 되냐? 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는 이번 불장의 상승 원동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주체가 무엇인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과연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 마무리 때문에 상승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호재는 이미 선반영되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 것일까요? 단순히 알트코인의 불장이 와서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리플 홀더분들이 다가올 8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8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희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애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장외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죠. 중요한 건 중국 장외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원 수준이냐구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중국이 비트코인을 얼마 안 가지고 있을거라고 생각하고 있을겁니다. 그러나 국가별로 비트코인 보유량을 확인해보면 놀랍게도 미국에 이어 중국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위인 미국과도 격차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사실상 미국만큼 아니 장애 시장의 규모까지 생각한다면 압도적으로 중국이 강력하다는 거죠. 그만큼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은 코인 시장 투자자 분들에게 그 어떤 지표보다 더 중요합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만 할수 있다면 정말 큰 수익을 낼수 있고 폭락하는 코인도 미리 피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개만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1일에는 CBK 코박토큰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을 믿고 7월 1일에 코박토큰을 업비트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보겠습니다. CBK 코박토큰 여기가 7월 일일이고요. 코박토크는 7월 1일 이후 갑자기 90% 이상 이렇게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2일에는 봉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봉크 코인 여기가 7월 2일이고요. 봉크 코인은 7월 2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더니 순식간에 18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4일에는 스트라이크 코인을 매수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스트라이크 코인 7월 4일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스트라이크 코인은 7월 4일에 갑자기 급등하더니 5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그 신호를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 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 있는 7월의 일정도 있었고 다가올 8월에 일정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은 남아있는 7월과 다가올 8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 8123 5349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보시고 바로 여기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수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듯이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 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